이제 완연한 봄날씨를 넘어서 낮에는 덥기까지 한데요. 하지만 수족냉증이 있는 분들에겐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겨울이에요. 요즘처럼 따뜻한 봄에는 물론이고 여름에도 손발이 시리거든요. 심한 경우 무더운 여름 열대야에도 양말을 신고 자야 하는 분들도 있어요. 또 손발이 찬 분들의 경우 애정 표현으로 남편의 몸에 손을 댔다가 차갑다고 소스라치게 놀라는 바람에 머쓱해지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손발이 찬 것은 여성분들에게는 아주 흔한 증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손발이 차가워지는 이유와 해결 방법을 준비했어요. 이런 증상은 겨울보다 따뜻할 때 잡아야 효과적이거든요. 몸이 냉하거나 손발이 차가운 분들은 도움되는 정보가 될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날씬한 삶을 만들어가는 채널 살뺄모입니다. 손발이 차다고 해서 몸이 전체적으로 다 찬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 체온을 재보면 일반인들과 다름없이 정상으로 나오거든요. 심장에서 먼 손과 발이 차고 좀 더 심하면 다리 정도까지 차가운 건데요. 정상 체온인데 손발이 차다는 것은 혈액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로 건강 측면에서는 좋지 않은 증상이에요. 이런 분들은 손발이 차다 못해 시려서 잠을 설치기도 하고요. 또 종아리에서 쥐가 나는 증상이 자주 나타나서 특히 밤에 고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증상은 특히 갱년기의 중년 여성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유는 혈액순환의 문제로 피가 제대로 돌지 않아서인데요. 심장에서 뿜어주는 혈액은 온몸을 돌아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데요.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을 때는 심장에서 출발한 혈액이 손이나 발처럼 신체의 말단 부분까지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정체가 돼서 차가워지고요. 또 피가 돌지 않으니 자주 쥐가 나는 거예요. 이처럼 혈액순환 장애가 있으면 몸의 찬 부분에 부종이 생기거나 혈압에도 영향을 미쳐 저혈압 증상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증상을 완화하려면 평소 체온을 잘 관리해야 하는데요. 체온 관리는 손발만 차더라도 몸 전체의 체온을 높여야 해요. 그래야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거든요. 지금부터 수족냉증을 예방하는 혈액순환이 잘 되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혈액순환을 통해 수족냉증을 예방하자. 첫 번째, 손끝치기, 발끝치기 운동을 하자. 손발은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불리는데요. 그래서 수족냉증을 개선하는 간단한 운동으로 손끝치기와 발끝치기 운동이 있어요. 손끝과 발끝을 이용해 박수를 치듯이 부딪히는 동작인데요. 먼저 손끝치기 운동이에요. 이 동작을 일 분에서 삼 분간 실시해주세요. 발끝치기 운동이에요. 이 동작도 일 분에서 삼 분간 실시해주세요.
이 두 동작을 하는 것만으로 손발이 찬 증상을 빠르게 개선할 수 있어요. 그리고 꾸준히 실천할 경우 혈관이 자극을 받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특히 손발저림, 신경통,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 매일 아침 저녁으로 실천해주세요. 혈액순환을 통해 수족냉증을 예방하자. 두 번째, 족욕, 반신욕을 하자. 족욕과 반신욕은 온도 차이를 이용해 우리 몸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건데요. 몸의 윗부분인 머리와 상체는 차게 하고 하체나 발은 따뜻하게 함으로써 온도 차이로 혈액순환을 유도해서 몸속의 냉기를 제거해 주는 거예요. 족욕을 할 때는 발목의 복숭아뼈 위로 손가락 네 마디 정도까지 물을 채우는 게 좋아요. 삼십팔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까지의 온도의 물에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족욕을 해주세요. 이마, 등, 겨드랑이에 땀이 촉촉하게 날 정도까지 하면 제대로 하는 거예요. 물이 식으면 중간에 따뜻한 물을 조금씩 보충해가면서 해주세요. 반신욕을 할 때 물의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뜨거운 삼십팔에서 사십 도 정도가 적당한데요. 온도계가 없을 경우는 팔꿈치를 담가 너무 뜨겁지 않은 정도면 적당해요. 반신욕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내에 끝내야 해요. 너무 오래 할 경우 탈수, 탈진이 올 수 있고 또 피부 탄력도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족욕이나 반신욕을 하기 전이나 하는 도중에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꿀물이나 생강차를 마셔 수분을 보충해주면 더욱 좋아요. 혈액순환을 통해 수족냉증을 예방하자. 세 번째, 수족냉증에 좋은 음식은 손발이 찰 경우에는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먹으면 좋은데요. 이런 음식으로 생강, 은행, 마늘, 꿀 등이 있어요. 수족냉증에 좋기로 가장 대표적인 식품이 생강인데요. 생강에는 진저롤, 진저베렌, 시네올 등 체온을 높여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손발이 찬 분들에게 생강차를 드시라고 권장하는 거예요. 은행 열매에는 진코플라톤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혈전을 없애며 혈액의 노화를 막아줘요. 그래서 혈액순환 개선을 위해서 은행의 이런 성분을 약재로 많이 쓰는 거예요. 또한 마늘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기 때문에 혈전을 방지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도록 도와줘요. 또 꿀은 따뜻한 성질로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도와주고 노폐물 배출 효과도 좋아요. 생강차, 인삼차, 대추차, 쑥차, 우롱차 등도 손발이 찬 분들이 드시면 좋은데요. 이때 꿀을 넣어 드실 경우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더욱 좋아요. 혈액순환을 통해 수족냉증을 예방하자. 네 번째, 수족냉증의 나쁜 음식은 손발이 찰 경우에는 찬 성질의 음식은 피해야 해요. 찬 성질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오이, 메밀, 가지, 토마토가 있어요. 이런 식품들은 냉한 성질이 강한데요. 그래서 쿨링 진정이 목적인 미용팩 등에 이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손발이 차가운 분들은 가급적 안 드시는 게 좋아요.
또 밀가루나 인스턴트 식품도 몸속의 냉기를 높이기 때문에 피하셔야 하는데요. 특히 몸이 찬 분들이 드실 경우 몸을 더욱 차게 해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탄산음료나 커피도 좋지 않아요. 특히 차게 드실 경우 혈관을 수축시키기 때문에 몸속에 냉기를 만들기 때문에 가급적 피해주세요. 그래도 꼭 커피를 드시고 싶다면 차가운 아이스 커피보다 따뜻한 커피를 하루 한 잔 정도만 드셔주시고요. 이외에 아이스크림, 팥빙수, 냉면, 회 등 찬 음식은 피해야 하고요. 물도 찬물보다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드셔주세요. 혈액순환을 통해 수족냉증을 예방하자. 다섯 번째, 매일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걷자. 규칙적으로 걷는 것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걷기를 통해서 근육에 자극을 줄 경우 체온을 끌어올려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돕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손발이 찬 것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고요. 또한 걷기 운동은 종아리 근육의 펌핑 작용을 통해 혈액이 다리에서 심장으로 잘 올라갈 수 있도록 돕기 때문에 몸의 구석구석까지 혈액을 잘 돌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처럼 걷기는 언제 어디서나 돈이 들지 않고 할 수 있는 건강관리법인데요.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셔서 꾸준히 해주세요. 수족냉증이 있을 경우 걷기는 너무 빠른 걸음보다는 적당한 속도를 규칙적으로 유지하면서 걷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꾸준한 걷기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할 경우 심혈관의 건강을 더욱 향상시키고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수족냉증의 원인과 개선 방법에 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증상이 가벼우신 분들은 위에 알려드린 방법들만 실천하셔도 이, 삼 개월 안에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살뺄모 대표 큐레이터 송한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